오늘은 잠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 11장 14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삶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아멘. 모든 사람이 평안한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모두가 평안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승리를 얻기를 원하지만 모두가 다 승리를 얻지는 못하는 것이죠. 밤에 평안히 잠을 자고 아침에 기쁨으로 일어나는 일상의 기쁨을 원하지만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왜 사람은 폭풍 같은 삶에서도 고요하고 평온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고요한 초원 같은 곳에서도 폭풍을 만난 것처럼 살아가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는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관계의 축복을 누리고 그리고 만남의 지혜를 얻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대부분의 성공과 실패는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얼마나 좋은 부모 만나고 좋은 스승을 만나고 좋은 친구 만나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향방이 많이 바뀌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혜롭게 관계를 가져가면 우리 삶에 평안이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우리 삶에 큰 고통과 아픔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소망해야 하는 것은 바로 만남의 축복인 것입니다.
14절 오늘 말씀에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망한다고 했습니다. 지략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올바른 지도력, 또 심사숙고된 생각들, 그리고 위기 때에 빛나는 지혜를 지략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략이 있는 지도자를 만난 백성들은 어떤 위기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지략이 있는 지도자를 만나는 것이고 지략이 있는 리더를 만나는 것이죠. 우리 가정의 영적인 제사장인 가장이 지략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양이 이끄는 사자의 무리와 사자가 이끄는 양의 무리 중에 바로 사자가 이끄는 양의 무리가 더 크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략이 있는 지도자가 이끄는 그룹은 용맹스럽고 지혜롭고 승리를 얻게 되지만 그 반대의 경우에는 아무리 좋은 구성원이 있어도 지략이 없는 지도자를 만나면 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남의 축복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만남의 축복도 중요하지만 이 만남의 축복을 건강하게 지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관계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5절에 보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느니라. 우리가 관계가 끊어지는 게 싫어서 그 관계가 끊어지는 게 두려워서 보증을 설 때가 있습니다. 또 재정 서기도 하고요. 재정을 보증서기도 하고요. 또 사람을 보증서기도 하죠. 때로는 불확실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두려워서 보증을 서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하죠. 우리가 보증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사람에 대한 우정, 신뢰, 또 그 사람에 대한 불쌍히 여기는 그런 감정적인 동요 때문입니다. 보증은 우리가 아무나 서진 않죠. 아주 가깝고 신뢰하는 사람에게만 설 수 있기 때문에 더 그것이 잘못되었을 때는 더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증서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인색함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감당할 수 없는 능력 때문에 보증을 서지 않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소중한 관계를 깨뜨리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보증을 서지 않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증을 서야 하는 부득이한 경우가 있다면 아주 신중하게, 아주 분별력 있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려도 그 사람을 섬길 수 있다는 태도가 있을 때에만 보증을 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관계 중에 지혜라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를 갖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람을 보는 안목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사람 보는 안목이 있으십니까? 어떤 분은요, 나는 이 사람 보면 딱 알아. 내가 경험이 얼만데 나는 사람 얼굴만 보면 척 알아. 그렇게 호언장담하시는 분이 있지요. 정말 그럴까요? 정말 여러분은 척 보면 다 압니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있죠. 예, 사람의 마음 아는 거요. 여러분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요, 쉽지가 않습니다. 참 어려운 것이죠. 예, 우리가 어떻게 사람을 평가합니까? 그 사람의 외모와 그 사람의 가진 것, 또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성경은요, 그 순서를 바꿔야 된다고 말씀해요. 16절 말씀에 보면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시대와 문화마다 이상형의 남성상과 여성상이 있죠. 시대마다 요구하는 이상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유덕함과 또 근면함이라는 마음의 태도와 삶의 태도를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외모와 또 존영이라는 외적인 결과를 먼저 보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요, 그 순서를 바꿔서 이 마음의 유덕함과 또 근면함이 있는지를 먼저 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그 사람 마음에 유덕함과 근면함이라는 마음의 중심을 먼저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외적인 것을 먼저 보다가 그 마음의 중심과 그 가능성을 보지 못하고 사람을 잘못 평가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면 이 유덕함, 근면함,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먼저 유덕함은요, 호의를 베푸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은혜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 안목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호의를 베푸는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근면함이란 무엇입니까? 이 근면함이란 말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 단어의 원래적인 의미는 사실 폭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면요, 이 근면함이라는 단어가 잔인하다, 폭력적이다라는 단어의 의미로 번역한 성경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근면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약간 폭력적인 성향을 가진 그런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폭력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재물을 얻는다라는 이 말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고 연구하면서 깨달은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똑같은 힘을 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사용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이 어쩌면 힘은 우리에게 중립적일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힘을 내가 선한 것으로 사용하면 근면하게 사용하는 것이고 긍정적인 면으로 그 힘을 사용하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같은 힘을 가지고 상대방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폭력적이고 힘을 사용하면 나는 좋지만 상대방이 아픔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그런 차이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요, 오늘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삶의 태도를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나는 내면에 성숙함이 있는 유덕한 사람인가, 또 근면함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인가, 아니면 착취하고 억압하는 그런 부요함을 추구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우리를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요, 만나야 될 사람이 있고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은 두 종류의 사람을 아주 대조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만나면 기쁘고 만나면 힘이 생기고 만나면 생명력이 있는 그런 만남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만남은요, 만나면 찝찝하고 왠지 불쾌하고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는 그런 사망에 이른 만남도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보면요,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어떤 사람은 여러분의 에너지를 빼앗아 갑니다. 영적인 기쁨을 빼앗아 갑니다. 영적인 생명력을 빼앗아가는 그런 세겜의 문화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만나는 그런 관계의 리스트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력을 주는 그 사람과는 더 많은 만남을 갖고 우리의 힘을 빼앗아가는 사람들과의 만남은 점점 줄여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만남 그리고 또 관계는요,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이죠. 좀 더 강한 사람이 좀 약한, 연약한 사람에게 영향력을 반드시 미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진짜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야 될 텐데 그것이 누구일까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바로 인자함을 가진 사람입니다. 인자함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마땅히 품어야 될 마음의 태도가 바로 인자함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런 사람들을 섬기는 것을 삶의 기쁨으로 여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악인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주 잔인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고요, 이웃도 사랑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사랑은 너무나 잘합니다. 자기를 위하는 것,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 너무나 잘하고요. 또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사람들만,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들만 사랑합니다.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소유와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모조품처럼 여겨버리는 그런 잔인한 사람들의 특징이죠. 그런데요, 재미있는 사실은 인자한 사람과 잔인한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은 두 사람 다 아주 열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인자한 사람은 베푸는 것에 열정이고, 잔인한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에 아주 열정적인 마음을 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의 말씀은 이 두 사람의 결과는 아주 확연하게 다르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 열매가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한 연기처럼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열매는 맺어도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고 그 열매가 썩어 문드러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다라고 말씀합니다. 확실하다, 아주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악인은 아무리 땀을 흘려도 모든 것은 수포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의 삶은 어떻습니까? 의인의 삶은 그 뿌린 씨가 반드시 확실하게 열매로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뿌리든지 그것은 부메랑처럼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악을 뿌리면 악의 열매가 돌아오고 공의를 뿌리면 공의의 열매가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속이는 자 야곱이요, 더 속이는 자 라반을 만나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처럼 악을 뿌리면 악인이 우리에게 오게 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선한 열매를, 선한 씨앗을 뿌리면 그것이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이것을 보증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한 씨를, 공인 씨를, 공의의 씨를 뿌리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살고 우리 때문에 다른 사람도 함께 사는, 모두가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씨를 뿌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인자함의 씨를 뿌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잔인함의 씨를 뿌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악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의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뿌린 모든 씨앗들이 반드시 우리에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19절 말씀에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생명의 길이 있고요. 사망의 길이 있습니다. 악인이 걸어가는 사망의 길이 굉장히 화려하고 풍요롭고 따라가고 싶은 유혹을 주는 그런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가 가야 하는 아주 좁은 길, 의의 길은요, 굉장히 고통스럽고 초라해 보이고요. 또 결국에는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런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평안과 우리의 승리를 위한 한 알의 밀알이 되셔서 이 땅에 심겨지셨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조롱하고 또 배신하고 도망갔지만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의 뿌려진 그 작은 밀알의 씨앗이, 그 작은 씨앗이 생명나무를 자라게 하고 풍성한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혀서 오늘 우리들이 그 안에서 생명의 열매를 먹고 풍성한 포도 열매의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요, 지혜와 총명의 영을 가지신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바로 목자 되신 그 지혜로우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지혜의 총합보다 예수님의 지혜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평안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보증으로 내어주신 분입니다. 그분의 보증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은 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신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시고 영원한 보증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평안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만남의 축복 중에 축복인 예수님과의 만남을 감사하시고 또한 관계의 지혜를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풍성한 지혜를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도 평안하고 싶고 또 승리하고 싶지만 참 누구에게는 쉬운 평안과 승리가 우리에게는 너무나 어려운 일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 참된 평안과 또 삶의 참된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지혜 주셔서 우리의 삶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영적인 축복을 누리며 영적인 기쁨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